자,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세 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답니다. 그럼 이 수를 첫째 항하고 공차로 정리해보죠. 먼저 A1, A1 플러스 A2, A2 플러스 A3. 그러면 이거는 A하고 A 플러스 A 플러스 D하고 같죠. 그래서 2A 플러스 D, 그 다음에 이건 A 플러스 D 플러스 A 플러스 2D하고 같으니까 2A 플러스 3D. 자, 이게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A 요거 등차 중항으로 구할 수 있죠. 두 수의 곱은 가운데 거의 두 배. 두 수의 합이죠. 두 수의 합. A 플러스 2A 플러스 3D. 두 수의 합은 가운데 수의 두 배. 자, 이거 등차 중항 정리하면 A, B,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는 건 A와 C를 더한 거는 가운데 있는 값에 두 배한 것과 같다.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이런 걸 많이 쓰죠. 자, 이렇게 되면 3A 플러스 3D가 4A 플러스 2D랑 같고요. 그러면 A랑 D랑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A2분의 A3, A2는 A 플러스 D인데 이걸 A로 다 바꿔주면 2A가 되고요. A3은 A 플러스 2D인데 이거 A로 다 바꿔주면 3A가 되죠. 그래서 A2분의 A3은 2A분의 3A고 A 약분 되니까 2분의 3. 정답은 3번입니다.